아직은 고요한 새벽 시간인데요. 적막을 깨고 마을의 아침을 연 사람, 다름 아닌 이장님입니다.
퇴비 신청한 명단. 이 명단 가지고서 이제 적어놨, 적어놔야 이대로 다 해서 공급을 해주지.
음.
농가에 공급해줄 거. 그거 뛸 때 위치를 잘 가르쳐줘.
이장님 지휘하에 일사불란하게 공급되는 퇴비들.
어, 백 개만 내리고 저으로 올라오면 돼.
실수 없이 가가호호 퇴비를 나눠주려면 계속 점검 또 확인도 해야 하는데요.
아침 대바람부터 엄청 바쁘시네요.
아, 원래 바쁜 거예요. 아침에 뭐 여섯 시만 되면 나, 날만 새만 뭐 언제든지 일어나면은 바빠. 만날 바빠. 바쁘게 움직여야지만 사람이 또 건강한 것 같고.
연세에 비해서 의욕이 엄청 강해져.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 이상으로 다 의욕이 많으신 분이라고 이분이.
집집 다니시면서 이것저것 다 보살피시고 이제 뭐 여기 큰일 있을 때마다 가서 또 돌보시고 그래요.
음.
우리 이장님은 뭐 지금 연세가 그렇게 되셨어도 뭐 못 하시는 일 없으시고 뭐 다 하시니까.
동네 사람들에겐 모범이 되는 이장님. 혼자 사는 어르신들에겐 발이 되어주는 일도 서슴지 않습니다.
아주머니, 아주머니 계세요? 그걸 어디다가 여기다 어디다 내려놔야지.
그 아무 때나 여기 내려놓을 때 있으면. <laughs>
적당한 곳에 퇴비를 내려놓고
이 열다섯 개 왔거든요.
예.
열다섯 개 한 번 더 시켜오면 되니까.
아유, 수고를 하셔서 어떡해.
그러니 어떻게 갖다 드려야지.
<laughs> 불랑이를 너무 잘 봐주셔서, 아이고, 누가 여기서는 아주 그냥 다른 사람은 할 사람도 없을 것 같아. 내 맘에 없어. <laughs>
이장님 그러면은 이장직을 몇 년 동안 하신 거예요?
사십이 년째요, 올해 햇수로 먼저 한 것까지.
사십이 년 동안 이장직을 하셨어요?
아직은 그렇게 움직이는 거는 뭐 괜찮아.
아, 괜찮지 뭐.
잠시 후 마을 회관을 찾은 사람은 아, 바로 이장님의 아내인데요. 무슨 일로 여기까지 온 걸까요?
엄마들 받으러 나오시라 그래야 되잖아.
그러니까요, 저기 내가 방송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아, 육십오 세 어른들께 안내 말씀드립니다. 매주 수요일 아, 우리 마을 회관에 안마사가 나옵니다. 에, 많이들 참석해 주시면 고맙겠으니 노인분들께서는 다들 나오셔서 안마 좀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방송을 들은 동네 사람들이 회관으로 모이면 할머니는 손수 뜨개질해 만든 선물을 주기 바쁩니다.
눈 꼭 감아. 내 감아. 야.
나눠주는 사람이나 받는 사람이나 기쁘긴 마찬가지.
동전 같은 거는 놓고 립스틱 같은 거 놓으면은 네. 그냥 여러분들 고마워서.
빈손으로 보내는 적이 없어요. 예. 저희 사무실에도 떠갖고 오셨는데 다 여직원들 하나씩 다 챙겨주시고, 예, 감사하더라고요.
회관 거실에서 어르신들이 안마를 받는 동안 주방에서는 음식 준비가 시작되는데요. 수수와 찹쌀 가루를 섞어 둥글게 빚은 경단, 정성스레 만든 경단을 푹 익혀 고소한 팥고물을 묻히면 마을 어르신들의 간식거리로 제격인 수수팥떡이 완성됩니다.
먹어봐야. 야, 동갑내도 먹어봐.
아,
맛있어. 어. 동갑내래도 저기 먹을 걸 가져오면 아주머니고.
음. 어.
오늘은 이건 내가 가져왔으니까 내가 아주머니요.
아. 음.
제 아주머니한테 잘 보여 이거 먹어.
우리도 없어 이거 아주 다 칠십 하나서부터 맨날 칠십 아닐걸?
아니요.
엄청 오래 했지. 부녀회장 했지. 그러다가 또 노인회 총무도 했지. 그러고서 이제 노인회장으로 엄청 오래 했어.
총 몇 년 하신 거세요?
음, 사십사 년.
꼭 하셨어요.
뭐 아주 동네에서 다 동네 사람 돌봐주시고 아주 노인네 공경 잘하시고 그래요.
뭐요, 우리 동생이 왔는데 왜 또 얼굴만 보이고 얼굴
몸은 하나지만 챙겨주고 싶은 이는 여럿. 이럴 땐 버선발도 마다하지 않는데요.
내가 살지? 아니야. 너무 많이 받아서. 그래, 우리 예쁜 동생이야. <laughs>
아이, 회장님이야 뭐 말할 나위가 없어요. 험잡을 데가 없고.
아니, 이장님도 계시는데.
이장님이야 뭐 두 분이 똑같아요.
주고 싶은 사람은 내가 못 먹어도 줘야 되니까 맨발로 뛰어나왔지. 간다 해니. <laughs>
바쁠 때는 맨발로도 다니고 이러는 거예요. 인사를 나오면은 신발 신을 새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맨발로 쫓아나와서 인사하고 이장을 봐도 내가 하는 것보다 집에 사람 역할이 더 많어.
갈라 그러니.
아, 그래요?
그럼 그래야지 해가지 혼자 이장을 하고 뭐 분회장을 하고 노인회장을 하고 혼자 해서 해나 서로 삼합이 맞아야 되기 때문에.
마을 사람들을 챙기는 마음과 행동이 정말 꼭 닮은 부부입니다.
예, 예, 예. 내 힘껏은 도와주고 살아야지. 무엇이든 간에 도와줄 수 있는 건 도와주고 일 봐줄 수 있는 건 봐주고 봉사인들은 기본 정신을 앞세우고서 이때까지 일을 해나오는 거지.
마음에서 우러나서 하는 거는 정말 즐거운 거예요. 도와준다는 거, 노나 먹는다는 거. 그거는 우리 인정상 머릿속에서 떠나질 않기 때문에.
그날 오후 또 남의 밭에서 일을 도와주고 있는 부부를 만날 수 있었는데요.
응? 앉아 쉬라고.
아예 앉아서 뭐를 해? 혼자니까 너무 힘들어서 아파가지고 내가 못하니까 좀 도와주, 도와준다고 그러고 오셨어요.
이웃일 돕느라 정작 늦어진 부부의 논일. 오후 늦게야 할아버지 논에 벼베기가 시작됐습니다.
이렇게 잘 연그렸잖아, 아주 비가요. 비 이렇게 잘 연그른 거는 드문데 올해는 아주 비가 잘 연그렸어. 노랗잖아, 아주 비가요. 와!
탈곡이 끝나면 벼 나달들을 마당에 널어 말려야 하는 상황. 할머니에게 전화를 걸어보는데 저런 음식 만드느라 전화 소리를 듣지 못한 할머니. 결국 할아버지 혼자 이리 뛰고 저리 뛰느라 진땀을 뺐는데요. 하루 종일 일하느라 힘들고 피곤한 마음이 뒤늦게 나와본 할머니에게 터져버렸습니다.
전화를 암만 해도 전화가 돼, 이 생각에. 그것도 못 듣는다는 게 말이 되느냐고. 깔 때가 있어. 그거 깔으라고 그렇게 전화를 해도 전화 받아야지 뭘. 오늘 같은 날은 제일 전화가 안 되니? 진동을 해서 안 되면 진동을 그래도 했으니까 그걸 좀 저기 배를 올리게 좀 해달라 그러면 되는 거지.
특히야 봤지, 내다 봤지. 그게 떨어져 씻고 오나 보다 그냥 그랬지. 자리 깔 생각은 안 했지.
참.
이웃일 내일 구분 없이 하다 보니 더 부지런해야 했던 할아버지. 급해진 성격 탓에 가끔 부부싸움도 한다는데요.
다 됐다 이제. 이거요. 이장님 간식이야. 술 담배를 안 했으니까 이렇게 저기 저 약과를 만들어 놓고 이제 어, 국구펠자 하나씩 드시고 나도 먹고.
음. 난 그런 거 잘 먹거든. 집에서 만들면은 저거 맛있잖아.
<laughs>
과자보다 사 먹는 것보다 맛있어 저게.
점수를 보셔야.
머쓱한 마음에 음식 칭찬부터 하고 봅니다.
아, 맛있다. 우선 배고프니 좀 먹고 목욕해야 되겠다.
약과 하나에 다 풀리셨네요.
아이고, 풀리지. 그럼 뭐 그때 화났지. 그럼 풀리지. 그게 뭐, 뭐 오래 둘 가면 또 안 되잖아.
긴 싸움 하지 않고 서로를 먼저 생각하는 부부. 사실 이 부부에겐 좋은 일만 있었던 건 아닙니다. 이천사 년도 할머니 뇌출혈에 이어 이천십 년도 할아버지가 폐암에 걸리면서 부부는 두 번씩이나 고비를 넘겼는데요.
아유,
내일, 내일 또 화내기만 해봐. 이거 내일 아침 주지도 않아.
내일은 화낼 것도 없어.
<laughs>
다 죽다시피 죽은 거나 마찬가지였었는데 뭘 정신없는 거를 저기 원주 그래도 병원에 바로 들고 가가지고선 그래서 살고 있는데 뇌출혈이 있었거든 두 군데가.
아, 그랬더니 자기는 또 나를 놀래키느라고 그때는 폐암이 들려가지고서는 또 그냥 로봇 수술을 해가지고 올해 오 년째인가 이제.
오 년이 지났지만 오 년이. 아 그러니까 서로 이제 아파서 그 집에 사람도 한번 죽을 뻔했고 나도 죽을 뻔했기 때문에 서로 의지하는 마음이 더 더해지. 아프기 전에야 뭐 그렇게 의지를 했나 그 자리 그저 나 할 일만 하면 그걸로 끝나고 말고 이랬지만은 지금은 서로 의지하고 서로 보살피고 자꾸 이렇게 관심을 갖게 되지 점점 더.
그러니까 화내지 마요. 내한테 점수를 따야지 제대로 얻어잡순다고. <laughs>
서로에게 의지하니 더욱 든든한 밤입니다. 다음 날 아침, 할머니가 아침 식사 준비를 하는데요.
오이예요, 오이. 요것도 썰어 먹으면 아삭아삭한 게 맛이 괜찮거든. 이렇게 반찬을 해 먹는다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씨 발리고 이렇게 썰어서. 아침 잤어요.
일찌감치 밭에 나간 할아버지를 부르는 것도 할머니 몫.
아침 먹자. 그거는 내가 해도 돼. 해. 이따가 저녁 때. 뭐 저기 이렇게 만든 거 뭐 싫어하는 건 없어요. 다 좋아하시고 잘 드시고.
아직까지도 반찬을 즐겨 만드는 할머니 덕에 더 다양한 음식을 골고루 먹을 수 있다는 할아버지. 이 외에도 건강을 지키는 노하우가 또 있다는데요.
우리한테 엄청 빨리 오배 가, 오배 가고.
활동을 열심히 하면은 그 몸을 자꾸 움직이니까 그래도 좀 그래도 건강해지겠지.
아, 나도 늦게라도 가야 돼. 이 사람들 애 걸리는데 내 어디서
그래서 그게 아마 건강의 비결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어가.
음.
아직 나이 팔십이라도 뭐 남들 일하는 거 젊은 사람들 일하는 거 보면 내 눈에 안 차는 때가 있어.
난 밥 먹는 거야, 그지?
이른 아침 식사를 마치고 두 분이 나란히 외출을 하는데요.
이건 내 거고 거기 안에 있는 건
다른 때 같으면 벌써 이웃집에 쫓아갔겠지만 오늘은 동네 이웃을 도울 일도 없는 날입니다.
동네 어르신들이 모두 노인의 날을 맞이해 열린 효축제장에 갔기 때문이죠. 부부 역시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을 모시는 효축제에 마을 사람들과 함께 초대됐는데요. 이곳에서도 부부를 모르는 사람이 없네요.
아니, 아는 분이 많을 수밖에 없지 뭐. 다 횡성에는 바닥이 좋기 때문에 뭐 다들 아시다시피 이제 그, 그런 실정이지 뭐.
마을 사람들의 추천으로 가족 노래자랑도 나가게 됐는데요.
우리 막내 딸내미가 와가지고 노래 한마디 해겠다 그래서 노인네들을 좀 즐겁게 해드리기 위해서 노래 한마디 한다 그랬다고.
행사 시간에 맞춰 사남매 중 막내딸이 도착하고
그래야.
예? 막내, 마, 나? 올해 오, 오십, 오십,
안 보여 그렇게.
쉰 하나인가 올해?
그렇게 안 보여.
쉰한 살.
도호근 이장님의 가족을 모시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본격적으로 노래자랑에 나선 세 사람.
하나, 둘, 셋. 아싸.
곱게 키워낸 딸, 그리고 듬직한 남편과 아내가 모두 함께면 더 부러울 것이 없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어, 우리 따님 잠깐만 마이크 들어봐. 근데 엄마는 다시 태어나도 아버지 만날 거야?
만나죠.
아, 대단하네.
저는 이날까지 살면서 어, 남편을 한 번도 어, 미워해보지도 않고요.
말 대꾸도 안 해줘.
어, 오늘까지 사랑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말 끝에 진짜세요?
아, 진짜 맞지요? 예, 예, 맞습니다.
네? 나한테만 얘기해봐. 기성만. 한 가지가 있어.
한 가지가 있죠.
성격이 급하더라고. 그치?
아유, 우물에 가서 숭늉을 달래요.
<laughs>
그거 한 가지만 고친다면요, 다시 태어나도 여보 당신을 만나겠습니다.
사람이 단점이 있습니다. 네. 아버지 한번 안아드려. 한번 안아드려.
<laughs>
안아드리세요. 좀 아니 쑥스럽게 뭘 매일 저녁 하면서. 아이고.
여보 사랑해요.
어머 어머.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날 오후, 딸을 일찍 보내는 게 아쉬운 부부, 손길이 분주해지는데요.
뒤에다가 실어 이드지, 고구마.
아이, 다 딴 거 실었는데?
어?
딴 거 실었어. 뒤에다 실어있지.
이거 무거운데?
딸을 위해 하나 둘 씻기 시작한 것이 차 안을 가득 메웠습니다.
배치가 눌 때 있어? 여기, 여기다 캐 뭐?
아니 여기 옥수수하고 가다 먹으려고 아침에 뜯었어요.
아니, 아버지 됐어요.
얘들 반찬 필요 없어.
무는? 무, 무당
문은 안
됐어요, 됐어.
가져와.
뽑았어. 얼른 가.
빨리 가라. 가.
가다가 졸던지 온 저.
뭐 가다 먹을 것도 뭐 저번에.
<laughs> 아니, 할아버지 할머니 너무 많이 주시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자식이 좋은 거지 뭐. 이런 맛에 농사지지 그러지 않으면 뭐하게 농사를 해? 안 하지. 아들 딸들 갖다가 먹는 거 그게 좋아서 농사를 하지 그렇지 않으면 농사 할 이유가 없지.
연세도 있으시고, 응, 그러니까 너무 힘드시잖아요.
괜히 힘든 줄 아는데 그러니 뭐 평생 내가 배운 게 이건데 놀면은 난 놀, 놀면 병 들려서 못 살아. 그러니까 난 그저 나 일 하지 말라 소리대로 하지 마라. 내가 힘들면 안 할 때까지는 가만 더 놔둬.
이제 저기 그 동네 일도 제대할 때 됐어. 아버지 내년에 이제 또 투표할 때고 걱정하지 마라. 건강 지키면서.
그래 너들이나 가서 잘 살아. 아버지 엄마는 저 너가 하지 말란다고 안 해주고 그러지 않을 거야.
<laughs>
천천히 잘 가.
예, 아버지.
그래.
울지 말고 잘 가.
너 빨리 가지 말고 천천히 가.
<laughs> 어,
갈게요.
그래 그래.
얼른 가.
수고하세요.
그래 어디 가. 응?
애물단지라래지 애물단지. <laughs> 옛말이 애물단지라라는 거야. <laughs>
그 저기 옛날에 저기 그랬다잖아. 구십 대 노인네가 어? 칠십 대 아들 보고선 그 돌다리 잘 건너가라고 그러고 얘기했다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원래 저 부모는 자식이 암만 나이가 들어도 그래도 다 자식들 생각을 해놓은 거고 자식들을 걱정하고 자식들 다 생각하고 그렇게 돼 있는 거야.
걱정하고
그렇게 사는 거야. 그렇게 그렇게 살아.
부모의 마음이라는 게 그런 거요.
해가 저물고 신경 쓰지 말라 했지만 걱정하는 자녀들이 내심 신경 쓰였던 부부. 이래저래 생각이 많아지는데요.
저 양반 잠 많아서 이제 초저녁 잠이 많아서 일찍 주무시는데
예, 나는 나, 낮에 잠잔 법이 없어. 잠 잘 새도 없고 제일 돌아다녀야 되니까. 동네 이장이라는 게 뭐 임무가 뭐냐 하면은 동네 사람들 심부름꾼이거든. 다른 게 아무것도 없어. 심부름꾼인데 심부름을 얼마만큼 잘해주느냐에 따라서 그 이장이 잘한다 못한다 평가를 받게 되는 거거든.
내일 또 모임이 있으니까 우리 나가가지고 올해는 꼭 새로운 이장 뭐 저게 선정을 해서 아, 젊은 사람을 하나 내세워야지.
아니 문제는 뭐 내가 이장을 이장을 내가 한다 그래서 내가 이장을 이때까지 해나온 적이 있어?
이장, 이장을 내놔야 되니.
벌써 언제부터 내놓고.
<laughs> 내년에 내놓게 될는지 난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올해 아무리 발버둥해도 못 내놓는다고.
아휴, 진짜 그 어떻게 내가 책임을 맡아가지고선 이거 뭐, 뭐야 이게 사십 몇 년씩 이장이 뭐여.
멍멍이도 같이 자자. <laughs> 멍멍이.
아홉 시가 넘었으니까 잘 때.
고민 많았던 밤이 지나고 다음 날 오후 할아버지의 중대 발표에 마을 사람들이 급히 모였습니다.
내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는 돌아오는 연말 결산 총회에는 우리 동네도 좀 능력이 있고 또 젊은 사람으로다가 해서 다른 사람을 좀 선출할 수 있도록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바쁜 시간에 모셨어요.
이장님께서 연세도 많으시고 한데도 지금 이장님 보시고 계시는데 솔직히 말해서 우리 동네에 지금 그 젊은 사람으로서 이장을 이장님만큼 대신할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아직 이장 될 만한 제목을 못 찾았어요. 그리고 젊은 사람이 역량을 쌓고 있는데 조금 더 쌀 때까지 이제 진짜 진짜 이제 더 이상 저거 안 할 테니까 <laughs>
주민들과 할아버지의 끝나지 않을 토론이 계속되는데요.
우리도
하여튼 몰라요. 난 연말일 것 같으면 아주 좀
우리도 저거 해서
같이 같이 도와주고 하세요 서로.
그러니까 도와드릴 테니까
이때까지 이때까지 도와주실 만한 사람이 나오잖아요.
네, 더 도와주시고.
그러니까.
사십 년씩 사십이 년씩 이장 보는 사람이 어디니까 팔십 세까지 이장 보는 사람이 어디 있어. 그러니까 이젠 아주 이젠 이젠 진짜 그만둬야 될 그럴 때가 됐다고. 그래서 그러는 거예요.
뭘 관두죠? 십 년은 더
뭐요?
십 년은 더 해줘야 된다고. 날마다 참 해마다 내놓으신데 그 우리들이 못 내놓게 하잖아.
당분간은 더 이장님과 회장님으로 남아야 될 것 같죠?
평생을 같이 살아야 되니까 그냥 마을 사람들과 더불어 사니까.
어떻게 뭐 지금 살, 살아온 그 습성대로다 그걸 이제 나이가 팔십이 되도록 그 해내려온 그 습성을 바꾼다는 거는 그건 어려움이 있고, 그냥 이때까지 살아온 그대로 그냥 지속해서 그대로 그냥 살아가면은 그게 건강할 것 같고 내한테 행복할 것 같지 뭐.